오늘은 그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우리는 믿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로 말씀하실 수 있겠죠. 아마 공통적으로 고백하자면 나는 예수님을 믿되 하나님의 아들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믿되 나의 구원의 주님으로 믿습니다. 나를 죄에서 건지신, 내 죄를 용서해 주신 주님으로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람마다 본인이 경험하고 또 말씀을 통해 깨달은 예수님의 모습은 다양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두 함께 고백하는 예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이 있습니다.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에 대한 고백을 할 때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의 고백 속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도들의 신조, 사도들의 신앙 고백을 우리가 매 주일마다 또 모일 때마다 고백을 하는데 그 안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고백들이 다 담겨져 있죠. 우리는 그렇게 고백하는데 또 사도들도 그렇게 고백을 했는데 그러면 예수님은 자신을 누구라고 생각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어떻게 이해하고 계셨을까요? 예수님의 자의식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여러 가지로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 스스로 자기 자신을 표현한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게 인자라고 하는 말입니다. 인자. 인자라고 하는 말은 직역을 하면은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는 뜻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서 스스로 인자라는 표현을 많이 쓰셨는데 이 인자라고 하는 말은 유대인들의 사용하는 용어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실 메시아, 메시아를 가리킬 때 사용하는 용어가 인자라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스스로를 인자라고 표현하신 부분이 많이 있지만 대표적인 게 마태복음 20장 28절의 말씀인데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인자가 온 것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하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자기 의식 속에, 자기 이해 속에는 이 인자라고 하는 말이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유대인들의 메시아 사상 속에서 이 인자를 가리키는 말은 어디에서 유래되었냐면 다니엘서 7장 13절로부터 그 말씀이 유래되었습니다. 다니엘 7장 13절 말씀에 보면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요. 여기에 기록되어 있는 인자 같은 이, 인자라고 하는 이 말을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메시아의 또 다른 이름으로 그렇게 이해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인자라고 하는 말을 들으면 사람의 아들 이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메시아, 인자 하면 그리스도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을 가리켜 내가 인자다, 인자가 온 것은 이렇게 표현한 말씀을 볼 때 예수님 스스로 이 다니엘서 7장에 기록되어 있는 인자와 자기 자신을 동일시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기로 예정하신 인자로서 자의식, 자기 이해를 가지고 계셨던 것이죠. 또 예수님은 자기 스스로를 어떻게 이해하고 계셨을까요? 예수님이 자기를 이해하신 방식 중에 또 한 가지의 중요한 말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스스로를 인식하고 이해하실 때 하나님의 아들로서 스스로를 이해하고 계셨습니다. 누가복음 2장 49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명절을 지내기 위해서 부모님과 함께 예루살렘을 찾았다가 명절 마치고 나서 돌아가는 길에 예수님이 일행 중에 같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없는 것을 발견하고 다시 이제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게 되고 우리가 얼마나 너를 찾았는지 모른다고, 왜 아이 잃어버리고 나면 얼마나 애타요. 그래서 그렇게 얼마나 찾았는지 모른다고 하니까 예수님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어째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제가 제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자의식이 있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17장, 예수님의 중보기도장을 하고 일컬어지는 요한복음 17장 1절로 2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표현하고 있죠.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자기를 가리켜 하는 말씀이에요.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하나님과 자기 자신의 사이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그렇게 친밀한 관계로 이해하고 계셨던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 주님 이렇게 부르고 끝나지 않고 아버지 하고 부르고 자신의 친아버지를 부르는 것처럼 그렇게 부르셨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에 대한 자기 이해, 자의식을 가지고 계셨던 것이죠. 심지어는 아버지뿐만 아니라 어린아이가 아빠를 부르는 것처럼 하나님을 향해서 아빠라고 부르신 적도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고 또 하나님을 향해서 아빠, 또 아버지 이렇게 표현한 것에 대해서 신성 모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단 말인가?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사람으로, 더럽히는 사람으로 그렇게 정죄를 했던 것이죠. 근데 그런 걸 아시면서도 예수님은 자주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렇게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자주 사용하셨던 말, 또는 예수님 스스로 그렇게 불려지는 것을 용인했던 말 중에 하나가 다윗의 후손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다윗의 후손. 마태복음 20장 30절과 31절에 보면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님은 사람들이 자신을 향해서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가리켜서 금하지 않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다윗의 자손, 다윗의 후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인자라고 하는 말처럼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메시아, 그리스도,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사무엘 하 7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축복하시면서 성전 건축하려고 하는 마음을 축복하시면서 다윗에게 내가 네 씨를 번성하게 하고 네 씨에게 왕위를 계속해서 물려줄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가 온 세상을 다스리리라 하시면서요. 거기서 말하는 네 씨, 다윗의 후손, 그 말씀을 유대인들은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왕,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다윗의 후손 곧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이해했던 것이죠. 다윗의 왕국은 당시에 고대 중동 지역을 패권을 다 장악할 만큼 아주 강력하고 부강한 나라였잖아요.
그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시는 분이 곧 메시아가 오시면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고 이스라엘을 강국을 만들어 주시고 이스라엘을 부강한 나라로 만들어 주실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의 후손이라고 말할 때는 그 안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메시아라고 하는 기대가 유대인들 안에 가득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서 다윗의 후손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고, 예수님은 그렇게 불려지는 것에 대해서 특별히 제재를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물론 후에 이 유대의 율법사들, 서기관들과의 논쟁 속에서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이 아니라 다윗이 주라고 불렀으니 메시아의 후손이 다윗의 후손이 될 수 없다 하신 말씀을 시편 110편 1절의 말씀을 인용하셔서 반박하신 적이 있긴 합니다만, 예수님 스스로 생각하기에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택하신 다윗의 후손, 곧 메시아로서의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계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이 사도행전 3장 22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 가운데 이 베드로와 사도들이 생각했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성경 곳곳에 이렇게 두드러지게 드러난 용어는 아닙니다. 그런데 사도들은 예수님을 생각할 때에 예수님을 선지자, 특별히 그 선지자라고 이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선지자. 사도행전 3장 22절에서 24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 우리가 아까 교독해서 읽었지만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어요. 시작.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을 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아멘. 베드로는 지금 자기의 설교를 듣고 있고 말씀을 듣고 있는 청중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 누구신가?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모세가 말했던 바로 그 선지자입니다. 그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아주 특별한 분입니다. 유대인들의 의식 속에 있는 그 선지자 역시 메시아의 다른 이름들 가운데 하나였다 하고 볼 수 있는데요. 인자, 또 하나님의 아들, 다윗의 후손처럼 대중적인 메시아 이미지는 아니었지만 그 선지자 역시 메시아의 다른 이름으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 선지자라고 하는 이 말씀은 모세가 신명기에서 전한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모세는 신명기 18장 15절 그리고 18절로 19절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실 것이다 하는 말을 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후에 나중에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내가 세울 것이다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세와 같은 선지자는 어떤 선지자일까요? 모세와 같은 선지자는, 모세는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과 대면하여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대면하여서 하나님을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모세는 직접 하나님과 마주하여서 하나님이 전해주시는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준 사람이었습니다. 십계명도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었고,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도 직접 받아서 그 율법의 말씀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성막을 짓게 만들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가나안 앞까지 그렇게 인도했던 사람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하여 하나님을 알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대로 전달해준 하나님 말씀의 대언자로서의 대명사입니다. 모세만큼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전해준 사람이 없죠. 또 선지자들도 그러한 역할을 하긴 했습니다만 이 모세와 같은 역할을 한 탁월한 분이 누구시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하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모세처럼 하나님과 대면하여 아시는, 하나님과 아주 친밀한 분이시고, 그리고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그 선지자이시다. 하나님께서 세우시기로 약속하셨던 바로 그 선지자이시다 하고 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선지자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야 하고 그 말씀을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선지자가 증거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베드로가 증거하고 있는 바, 예수께서 바로 그 선지자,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너와 같은 선지자, 바로 그 선지자라고 하면 지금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있는 청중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하고, 하나님 말씀이니까요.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준행하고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떡 5개 그리고 물고기 2마리로 남자만 5,000명을 먹인 기적이죠. 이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해요. 요한복음 6장 14절의 말씀인데 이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아멘. 사람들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고 배부르게 먹고 나서 하는 고백이 무엇이냐? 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셨던 그 선지자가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베드로는 바로 그 선지자가, 모세가 말한 나와 같은 선지자가 바로 예수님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친밀하신 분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받아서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과 예수님 사이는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니까 그보다 친밀한 관계가 없죠. 예, 그보다 친밀한 관계가 없죠. 영원 전부터 그 친밀한 관계 안에 있으니까 모세보다 훨씬 친밀한 관계이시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해주었는데 모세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이세요. 태초부터 계신 말씀, 세상을 창조할 때 계신 말씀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는데 그 말씀이 곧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님이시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곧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모든 말씀, 주께서 하신 말씀을 들어야 하고 듣고 지켜야 하고 따라야 하고 순종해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해야지 복된 삶을 살 수 있고, 반대로 그렇게 하지 않으면 베드로가 해석한 말로 하면 멸망이요, 그리고 모세가 기록한 말에 의하면 하나님의 벌을 받게 될 것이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해주는데 그 말씀을 들으면 복이요, 듣지 않으면 재앙이 된다 하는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많이 있죠. 복음서에 주님이 하신 말씀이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할 때에 우리는 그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많은 말씀을 하셨는데 오늘 베드로가 전한 설교와 같은 맥락 안에서 주님이 하셨던 대표적인 말씀 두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5장 24절에 기록되어 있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주님이 전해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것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구원받는다 하는 말씀이죠. 구원받는다는 말씀이죠. 같은 말씀으로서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 이 말씀 우리 같이 합독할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우리가 꼭 들어야 될 말씀, 붙들어야 될 말씀, 순종하고 지켜 살아야 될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 믿으라는 말씀이죠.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는 말씀입니다. 예수 믿고 회개하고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구원받을 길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베드로도 우리가 지난번에 다루었던 사도행전 3장 19절에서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함을 받으라. 회개하고 돌이켜 죄사함 받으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새롭게 되는 날, 구원받는 날, 하나님의 은혜 받는 날이 주께로부터 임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이 주신 말씀 가운데 꼭 받아야 하고 꼭 순종해야 되고 꼭 지켜야 될 말씀, 예수 믿고 회개하고 돌이켜 죄사함 받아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 되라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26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26절 말씀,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예수님을 세우셔서 이 땅의 모든 족속에게 복이 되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복을 받은 것처럼 예수를 믿는 사람도 그 믿음으로 영생의 복을 받게 됩니다. 죄사함의 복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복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돌이켜야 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악함을 버려야 합니다. 미움과 다툼을 버리고 교만과 탐욕을 버려야 합니다. 부정과 거짓을 버려야 합니다. 그래야 복 받습니다. 그래야 은혜 안에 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 주일마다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듣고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듣습니다. 그 말씀 안에는 회개의 말씀이 있고 돌이켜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 안에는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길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선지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원의 말씀, 진리의 말씀 들어야 합니다. 들으면 살게 됩니다. 하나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삶의 방식을 들어야 하는 것이죠. 듣게 되면 승리하게 되고, 듣게 되면 아름답고 빛나는 인생 살게 됩니다. 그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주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가장 큰 특징이 한 가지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 말씀의 거울에 자신의 삶을 비추어 본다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을 때 우리 모두 죄사함 받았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매일매일 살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 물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 비추어서 나는 지금 잘 가고 있나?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 비추어서 나는 잘 살고 있나? 말씀 따라 순종하고 있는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날마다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는 사람입니다. 잠시 멈추어서 시간을 내어서 자신의 인생의 여정, 오늘 하루의 삶을 돌이켜보는 그런 영적 지혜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날마다 영적으로 변화하고 또 성장하고 그리스도를 닮은 인생을 살 수 있고 하나님 말씀의 기준을 따라 승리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에 기도하러 나오셨는데요. 우리의 기도와 간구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기도하고 간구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따라 그 말씀 지켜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 보았을 때 잘 가고 있는지, 잘 살아왔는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왔는지 돌이켜볼 수 있는 시간을 먼저 가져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버려야 될 죄가 생각이 나면 회개하고, 떨쳐내야 될 악이 기억에 나면 그 악함을 버려야 합니다. 돌이켜야 되는 것이죠. 날마다요. 매 순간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 앞에서 말씀의 거울로 비춰보는 그런 시간들을 갖는 것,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의 큰 특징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를 믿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니엘에게는 인자의 환상을 통해 말씀하셨고, 다윗에게는 자기 씨를 통해서 다윗의 후손으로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에게는 그 선지자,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하나님 세우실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예수 믿을 수 있는 그런 길들을 허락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 중에 누구도 멸망을 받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영생을 얻도록 하시려는 것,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그 선지자 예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에 우리가 주의 깊게 귀를 기울이고 성경을 통해 하시는 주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고 행함으로 날마다 믿음 안에 전진하고 삶이 변화되고 승리하는 신앙생활, 광야와 같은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지만, 험한 세상 가운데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답게 거룩한 인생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